자, 그럼 강원랜드나 볼까? 우리 그 코로나 끝나면 우리 가족방 모여서 강원랜드나 가. 오, 강원랜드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세상에나. 오, 세상에나. <laughs> 강원랜드가 <laughs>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너무 많이 올랐는데? 아, 강원랜드 너무 많이 올랐다. 근데 이게 강원랜드가 오른 게 뻔하죠. 뭐 그 코로나로 그 경기 재개, 뭐 사람들 여행 다닐 수 있다. 뭐 이제 관광객들 우리나라에도 올 수도 있다. 백신 여권 들어오면은 소비주들 올라간다 하면 카지노 관련주들도 당연히 따라서 실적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네. 사실 좀 밑바닥이었으면은 좋게 봤을 텐데. 강원랜드도 결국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강원랜드 이런 것도 이렇게 한 번씩 갭자리를 줘요. 그러면은 이런 갭자리만 노려도 되는 종목군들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강원랜드는 내국인들도 방문할 수 있는 카지노기 때문에 사실 실적은 말 안 해도 엄청나게 잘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이 시장 때문에 갭 떨어졌다? 그럼 그냥 갭자리 노리고 그냥 계속 사서 모아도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은 갭자리가 없죠. 그리고 지금 볼벤 상단이긴 한데 지금 올라간 거는 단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거여가지고 지금은 강원랜드 별로 안 살 것 같아요. 갭하락 나오거나 아마 27,000원 아래로 내려오면 그때 가서 좀 눈길 줘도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은 굳이 살 필요 있나? 라는 생각입니다. 녹화 눌렀죠. 아, 눌렀죠. 녹화 눌렀죠. 세상이 흉흉해요. 강원랜드 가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 기대감이 지금 상승폭은 뭐 실적이라던가 결과물 바탕으로 올라간 게 아니라 기대감 바탕으로 올라간 거여가지고 이런 섹터의 종목들은 그냥 줄 때 먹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소비주들, 화장품 관련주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당장 걔네들이 막 실적 개선돼갖고 미친 듯이 올라간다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그쪽 소비주들 쪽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뭐 그 코로나에 대한 게 좀 줄어서 우려가 줄어서 백신을 많이 맞아서 경기 재개 막 이런 활동이 활성화될 것 같기 때문에 여행 관련주, 항공 관련주, 소비주들이 올라간다 라고 하면 계속 우상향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뉴스에 맞춰서 시세 줄 때 그냥 약수익이라도 바로 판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해야지 장기적인 관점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우수 AMS 갭있길래 들어갔다가 한 주씩 파는 중. 그 수소차 관련주 같은 경우도 솔직히 괜찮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수소차 관련주들 딱 반등 자리에요 라고 했을 때가 제이앤케이히터 기준으로 말씀드렸던 거였거든요. 얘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 이후에 수소차들이 다 수소차 같은 경우는 사실 진짜 막 낙폭이 진짜 컸거든요. 제이엔케이히터뿐만이 아니라 내가 대우부품도 그렇고 솔직히 되게 어떻게 보면 수소 에너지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 전기 에너지, 전기차에 대한 것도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사실 수소차, 수소 에너지 이건 좀 빠르기는 해요. 왜냐하면 지금 전기차에서도 가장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막 그런 거잖아요. 이제 한 번 충전했을 때 얼마를 갈 수 있느냐, 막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그 와중에도 충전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요런 문제점들도 있죠. 충전소도 부족하다. 근데 지금 수소차 같은 경우는 이 수소 에너지가 미래에, 그래요, 미래에 엄청 좋은 에너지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전기차보다도 아직 과정이 한참 뒤에요. 근데 수소차가 뜰 수 있었던 얘기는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기대감, 사실 풍력 에너지, 태양광 에너지, 전기차, 풍력 에너지, 태양광 이런 거는 그런 에너지원을 원자력이나 위험한 에너지원 대신에 사용을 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든다, 약간 이런 걸로 뜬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래도 좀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지만, 수소 에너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친환경 에너지로 같이 묶이긴 했지만 당장 이루어지기엔 좀 먼 얘기죠. 뭐 그런 거 그렇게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전기차나 풍력, 태양광 얘네들보다는 매력도가 떨어지는 섹터는 맞아요. 뭐 수소차가 나오네 마네 해도 솔직히 여러분들 뭐 차 타고 운전하면서 보면서 수소차 충전소 본 적 있나요? 없을걸요? 저는 지금까지 길 가면서 수소차 충전소를 <laughs> 본 적이 없어요. 물론 뭐 제가 뭐 많이 돌아다니지는 않지만, 그러면 수소차 충전소도 없는데 뭐 수소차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메인 섹터가 돼가지고 막 미친 듯이 올라가고 요러긴 힘들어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진짜 얘네들은 중장기가 되는 거예요. 중장기라고 한다면 막 4개월, 8개월, 12개월 이렇게까지도 봐야 될 수 있는 섹터라는 거죠. 전기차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빠르겠죠. 풍력이나 태양광도 얘네들보단 빠를 거예요. 수소보다는. 수소는 분명히 매력적인 에너지원은 맞지만 막 대세 상승으로 미친 듯이 올라가기에는 지금 현 상황이 좀 좋지 않다? 당장 이게 현실화되기 힘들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은 그래서 제가 수소차 같은 경우도 만약에 수소차 중에서 뭔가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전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이엠코리아도 중장기적으로 괜찮아요 라고 했거든요. 얘는 지금 재무는 솔직히 진짜 안 좋거든요. 근데 이엠코리아 같은 경우는 수소차 관련주 중에서도 수소차 충전소 이쪽에 좀 많이 포커싱이 맞춰진 종목이고, 얘도 아까 그 두산중공업 얘기 꺼낼 것처럼 그 인공태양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엠코리아라는 회사 자체가 친환경 에너지 쪽에 대한 거를 많이 연구하고 이렇게 하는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장 결과는 안 나오죠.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러다 밤새. 자, 차트. 자, 어쨌든. 자, 궁금한 거. 어쨌든 이엠코리아. 그래서 저는 <laughs> 아이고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아니, 어쨌든 네. 그래서 이엠코리아 같은 경우도 저는 사실 중장기적으로는 좋게 봐요. 재무 자체는 굉장히 좋지 않은데 이 회사가 바라보는 방향성 자체가 <laughs> 네, 약간 친환경 에너지와 미래 에너지 쪽으로 많이 보는 회사라서 두산중공업하고 이엠코리아는 근데 재무가 너무 안 좋다라는 게 좀 흠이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두산중공업이었던 거예요. 중장기적으로 좋다라고 했던 게. 근데 이미 두산중공업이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와가지고 중장기적으로 이제 들어가세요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 이엠코리아도 사실 매력도는 높다라고 봅니다. 갭자리도 있네요. 사실 수소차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비슷한 날짜에 갭자리는 존재할 거예요. 제이앤케이히터? 얘도 마찬가지죠. 얘는 갭자리 없나? 있긴 한데 너무 좀 그렇고. 유니크도 보시면 유니크도 위에 갭자리 살아있는 종목의 수소차 관련주죠. 이렇게 뒤에 거래량 많이 터졌는데 거래량 없이 이렇게 횡보하고 빠진 애들은 위에 갭자리까지는 못 간다, 당장은 못 간다라고 해도 이렇게 저항 구간 한 번씩은 무조건 디뎌줄 거예요. 자, 여튼 수소차에 개인적으로 수소차는 좋게 보긴 하거든요. 기술적 반등 구간 들어왔어요. 위에 갭도 살아있고요. 무엇이 중요한지는 모르겠는데 수소차 <laughs> 좋고요. 어제 꿈에서 반일 때만 일본 관련된 꿈을 꿔가지고 사실 빅텍 같은 경우도 이제 한 번쯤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어저께 미국 금요일날 미증시 좋았더라고요. 미증시 좋아가지고 내일 국내 증시도 좋겠지 뭐. 그냥 갈놈 가겠죠. 근데 테마가 없어가지고 갈놈도 없고. <laughs> 있잖아요. 그냥 다 망해버렸으면 좋겠어요. 시장도 그냥 3,000까지 꼬라박고 그냥 막 2,900까지 가고 그냥 다 곡소리 나고 다 망해버려라 그냥. 그냥 뭐 어딨냐 그 시장 박스권 상단 안착하긴 뭘 안착해. 그냥 다 집에 가. 그냥 여기까지 가고 그냥 3,090까지 이렇게 내리 꼽아가지고 그냥.
<laughs> 아니 뭐 그렇다 이거죠 뭐 그냥. 네. <laughs> 아, 동아화성. 아, 동아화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아화성. 아, 동아화성 같은 경우도 수소차 관련주죠. 아니, 사실 얘는 그래도 그나마 좀 수소차 관련주 중에는 낙폭이 좀 적네요. 그래, 얘도 하락 이후 하락 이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통 하락하면은 자리를 잡기 위해서 횡보 기간을 어느 정도 거쳐요. 근데 이렇게 횡보를 거치면 이런 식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데, 캐치미는 기술적 반등이 없는 것 같고요. 동아화성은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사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도 괜찮아요. 크게 문제 있는 자리도 아닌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걸 알아야지. 동아화성만 그냥 미친 듯이 가는 경우보다는 수소차 관련주들이 가야 얘도 힘있게 가겠죠. 그게 아니고서는 그냥 개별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 친구는 올라간다 그러면 단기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잡으면 좋을까? 지금 자리 자체는 매력적이긴 하네요. 지금이 만약에 수익권이다 라고 한다면, 내가 이제 이 횡보 구간에서 잘 잡아가지고 저 수익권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라면은 13,000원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냥 끌고 갈 것 같아요. 13,000원을 지지라인으로 잡고, 지금 목표가 잡기는 좀 애매해요. 만약 목표가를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잡으세요 라고 하기엔 여기까지 얘가 치고 가려면 다른 수소차 관련주 유니크라던가 제이앤케이히터 이런 얘들도 이 저항 구간 다 뚫어야 되거든요. 일단은 지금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목표가를 잡기보다는 지지라인을 잡고 끌고 가는 게 좋아요. 지금 박스권 상단을 뚫고, 그러니까 하락 추세 이후 박스권을 그리다 박스권 상단을 뚫었기 때문에 이 박스권 상단이 13,000원 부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지라인을 13,000원으로 잡고, 혹은 신규 진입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13,000원을 신규 진입 구간으로 잡으셔도 상관없고 13,000원 지지라인 잡고 그냥 저라면 계속 끌고 갈 것 같습니다. 지금 수소차 관련주 전체적으로 다 반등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뭐요? 지지라인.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목이 올라갈 때 사실 언제 팔지가 되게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수익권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왔어. 기다려다가 드디어 수익권 왔는데, 물려있다가 내가 추매도 했고 수익권 왔는데, 이제 본전에라도 나가야 되나? 혹은 이게 수익권인데 언제까지 봐야 되나? 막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매번 말하지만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추매를 했어. 내가 추매를 했다.
원래 처음에는 100만 원만 샀어요. 그래서 목표가를 5%, 난 5만 원 벌자고 들어간 거예요. 5만 원 먹고 나와야지 이렇게 들어갔어. 근데 얘가 빠지네. 그래가지고 손실이 커지니까 100만 원을 추매해서 200만 원이 됐어요. 200만 원이 돼서 지금 1% 수익이 됐네. 2만 원 수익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들어갈 때 어떻게 생각했죠? 나는 100만 원, 맨 처음에 100만 원 사가지고 5% 5만 원 먹고 나와야지 생각했잖아요. 근데 지금 추매하다 보니까 200만 원이 된 거야. 그래서 1% 또는 보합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서 내가 기다린 시간이 아까우니까, 왜냐면 200만 원 들어가 있으니까 수익 올라갈 때마다 수익금도 커지겠지. 근데 그렇다고 그냥 마냥 홀딩할 게 아니라 이럴 때는 그냥 100만 원을 빼는 거예요. 내가 어차피 맨 처음에 나는 원래 100만 원 갖고 5% 먹겠다고 들어간 거였잖아요. 맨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게 이거면 내가 추매를 해가지고 보합이나 약수익이 됐을 때는 내가 추매한 물량은 그냥 100만 원을 빼서 다시 100만 원으로 맞추면 돼요. 그러면 평단이 낮아졌죠. 처음에 들어갔을 때보다. 그리고 다시 그냥 이 5% 먹고 5만 원 나와야지. 이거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이 추매를 하게 돼서 투자금이 커지니까 기다린 시간이 억울해. 그리고 뭔가 200만 원 들어가서 1% 오를 때마다 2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가니까 아, 뭔가 더 홀딩해서 더 많이 먹어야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그냥 마냥 홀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줄 때 못 먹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항상 여러분들이 애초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했다. 나는 2,000원에 사고 예를 들어 1,900원에 또 사고 1,800원에 또 사야지, 이렇게 내가 예를 들어 이때 100만 원을 살 거고 요때 100만 원을 살 거고 이때 200만 원을 사서 1대1 매수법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애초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한 거면 상관이 없는데, 보통 여러분들은 약간 즉흥적이죠. 처음부터 그냥 한 방에 산 거야. 한 방에 샀는데 빠진다. 더 사자. 약간 이런 관점으로 늘린 추매 같은 경우는 본전이나 그러니까 보합이나 약수익 되면은 추매한 물량은 반드시 빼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계획하고 들어간 거면 안 빼도 상관없어요. 난 여기까지 나눠 살 생각으로 들어간 거였으니까. 근데 처음부터 그냥 사고 그냥 빠지길래 지금이라도 좀 약간 추매하고 좀 평단 좀 낮춰야 되나? 약간 요런 생각으로 들어간 종목군들은 보합권 오면은 무조건 추매한 물량은 다 뺀다 라고 생각하시면 현금이 막힐 일 없으실 거예요. 알겠죠? 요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